네, 2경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기에서는 저희 그 총나라 그 윤의도님 팀이 이겼죠. 그리고 지금 위나라랑 총나라가 멤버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네,
이거 swap 룰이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그 위나라의 크레이지, 류성석, 플라버, 앞성 쪽으로 플라버님, 그리고 이제 센터 류성석님, 그리고 이제 공성 쪽 쌈캐는 크레이지. 자, 그리고 이제 김태현님, 윤의도님, 포포포아님 이렇게 또 진행이 되겠고요. 저쪽 총나라 쪽에서는 보시면은 그 제갈량 그 포포포아님이 제갈량을 좀 잘하세요. 제갈량 잘하고 보통 하는 캐릭이 이제 관우, 제갈량, 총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거의 두 캐릭 하시는데, 지금 앞성으로 보낼 만한 게 이제 관우는 조금 다른 용도로 쓰이기 때문에 제갈량을 선택해서 보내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갈량이랑 같이 어울리는 게 또 마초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죠. 마초가 이제 제갈량이 있으면 금휘갑을 얻기 때문에 또 강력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초 맞춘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제 무난하게 그 총나라를 플레이 이끌어갈 수 있는 황충 캐릭터. 지금 이렇게 해서 제갈량, 마초, 황충을 하기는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그 뭔가 좀 한타의 시너지가 크게 느껴지지는 아직은 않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마령의 서곡 같은 거 조금 조심하면 좀 좋을 것 같고요.
네.
아, 여기서 지금 그리고 밴카드가 있었어요. 밴카드.
팬카드가 있었죠. 각 나라당 두 개씩.
네, 밴카드가 네, 관우, 마대, 사마이, 가우가 있었네요. 네, 보면은 그 아마 윤의도님이 관우, 마대 잘하시기 때문에 관우, 마대 저격ban 들어간 것 같고요.
네, 네.
위나라 같은 경우에는 네, 그쵸.
네, 제가
그 총나라가 상대할 때 가우, 옛날에 총나라가 세서 잘 안 했었는데 꼭지가 나오면 위나라가 가우를 좀 종종 많이 했었어요. 그나마 이제 그 조조보다 가우로 비비기가 좋다 그래가지고 그 좀 옛날이긴 한데 아마 그 성성님보다 좀 옛날 세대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조금 약간 그 가우 꺼려져서 가우 밴한 것 같고, 역시 지금 이제 그 사마이가 굉장히 국밥이기 때문에 사마이를 밴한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제 그 제가 이제 이번 경기하면서 좀 느낀 것 중 하나가 사마이랑 장합이 또 세트지 않습니까? 보통 또 아이템도 또 주는 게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사마이나 장합 중에 둘 다 캐릭이 좋은데 하나 밴하면 하나는 또 좀 하기가 좀 꺼려지는 부분도 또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네, 네,
이제 뭐 근데 장합보다는 그 사마이가 좀 무서운 궁이 있기 때문에 사마이 이렇게 밴한 것 같고요. 자, 그렇게 해서 설명 간략하게 드렸고 한번 이제 플레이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거 지금 카운트 주시겠어요?
네. 3, 2, 1, 고.
오케이.
네, 50초.
49초, 48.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지금 등에
네.
위나라는 순욱 앞, 순욱 지금 굉장히 강력합니다. 지금 순욱으로 앞을 가면 제갈량이 나왔을 경우에 제갈량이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이거 지금 압도적인 그 압성이 펼쳐질 것 같고요.
네.
마초가 렙업을 갔어요.
음.
지금 추웅이 센터를 왔는데
네.
이게 원래 의도를 한 건지 갑자기 변화를 한 건지 아마 조조가 센터였으면 또 마초로 이벤트를 걸면서 이제 뭔가를 시도해 볼 수도 있고, 마초도 또 센터가 나쁘지 않아서 이제 마초가 왔을 수도 있는데, 하긴 충도 이제 독궁이 워낙 좋기 때문에 네, 누가 와도 둘 중에 누가 와도 좋습니다.
네. 네. 마초랑 등애랑 붙으면 마초가 못 이겨요.
그렇죠. 그래서 조금 더 조조가 아니고 등이기 때문에 이게 전략적으로 피해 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절대 못 이겨요, 마초가. 네. 자, 네.
자, 센터 한번 보겠습니다. 센터. 자, 상훈 풀고.
이거 욕망 잘했어요.
네.
하지만, 한글이 다 죽죠, 황충. 이거 막타 잘 먹었고. 황충이 뭐, 나만 한 게 없어요, 지금.
자, 일단 황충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도망을 지금 가야 되는 상황이 되었고요.
네. 네.
이거는 아직도 차도 있고 고량주도 있고,
네.
아, 네, 레벨도 이제 이겼고 상운서도 남았고요.
네.
지금 그래서 지금 한 3마리 정도 뒤로 빼놓긴 했네요. 3마리 정도 빼놨는데 빼놓은 것까지 지금 시야를 못 잡고 데리고 이제 본성으로 가게 되었네요.
네. 이게 제가 방금 구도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황충이 지금 오나라 쪽으로 갔잖아요, 지금.
네네.
아까 황충이.
마초가? 아, 네네네네.
황충이 오나라 쪽으로 갔잖아요, 싸울 때.
네, 수춘성 쪽으로 갔습니다.
네.
네.
그쪽으로 가면은 오나라 병사도 맞아야 되고, 그 위나라 병사도 맞아야 되고, 저한테 양 사이드로 이게 쌈 싸먹힌단 말이에요.
그쵸. 그 상군을 제가 봤을 때에도 수춘 쪽에다가 상군을 풀었어요.
네. 네.
이게 왜 그랬을까요? 이게 등애가 수춘으로 들어가려고 한다고 느꼈을까요? 그걸 막으려고 했나?
네. 좀 무리를 해서라도 좀 들어가는 것 같으니까 좀 막는 의도도 있었고,
근데 들어가려고 했나요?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요, 저는. 그냥 싸울 의도였거든요.
그쵸, 아니었죠.
네.
네네네네. 들어갈 이유가 없죠, 등애가.
네.
충이 차라리 그냥 멀리서 도통이나 조금 갈기면서
네. 아, 맞습니다. 예.
조금 렙업을 더 한 후에 도전을 했어야 되는데, 꽝 붙으면 등애가 상당히 또 셉니다.
네. 네. 네.
저도 이제 옛날에 이제 할 때는 등애란 캐릭이 없었고, 복귀하고 나서 이제 등애를 이제 봤는데, 제가 뭐 등애를 하지는 않지만 이제 팀원으로 등애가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네. 네.
특히 지금 이제 여기서 8렙 찍고 이제 중립을 가는데, 이게 빠르면 5렙에도 중립을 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등애가.
오랩은 안 돼요.
투상군. 투상군의 5렙에 그 3명 영웅이 다 모여가지고 중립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럼 됩니다. 그러면은.
네네네.
네. 뭐, 슬램 있고, 네.
물론 조인이었고, 조인이 이제 멀티샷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또 될 정도로 또 굉장히 빠른 운영이 가능한 캐릭입니다, 등애가.
네. 보통 이제 7렙 립을 하거든요, 등에는.
네네.
그런 식이면은, 네, 5렙도 되겠네요.
네네.
네.
7렙 원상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투상군이니까 5렙도 한 번 더, 또 이제 캐릭터가 받쳐주면 가능할 거고.
네. 네.
원래 처음에 3첨 쪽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이게 워낙 좀 센터에서 압도가 되면서 황충 레벨이 많이 쳐져 있고, 상군을 펼쳐놓지 않았다라는 게 이게 확인이 됐었을 거예요, 아마?
네. 네.
그쵸?
잘 짚어주셨는데, 제가 그것 때문에 기대로 튼 거예요.
네. 네, 그쵸. 저도 그 귀대에 가자는 그 핑 받았을 때, 귀대 쪽에 이제 시야가 우리는 있고 적은 없다라는 게 이제 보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당연히 그렇다라면 귀대가 이제 완전 좋죠.
네.
3-3이야 언제든지 할 수 있는.
네.
네.
이건 경합 지역이라서,
자, 아까 방덕과는 다르게 벌써 6렙에 2000피를 돌파하고 있고요.
네. 미네라가 잘 풀렸어요.
네, 지금 굉장히 진짜 잘 풀려가지고 또 크레이지님 좋아하는 비도도 하나 들고, 네, 열심히 달리고 있죠.
네, 화씨도 뜨고. 음,
이제 아까 봤죠. 중립을 하면서 센터에 황충이 7렙까지 렙업을 한 걸 봤습니다.
네. 네.
쌈캐의 역할은 이제 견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하는 캐릭 레벨 보면서 움직여줘야죠.
네.
귀대는 우리가 했으니까 무리해서 3-3을 할 역량이 지금 안 되는 초기 상황이었어요.
네.
지금 밀렸기 때문에 당연히 오적입니다.
네.
오적. 오적을 갈 때 이제 제가 조금 뺑 돌아가지고 저쪽으로 가서 몰랐을 겁니다.
네. 좋은 플레이입니다, 이거.
네네.
지금 가서 채모는 무난하게 진행이 됐는데 정로만 막아줘도 이게 그 정로 빨고 이제 그 스피드하게 딱 마초가 견제를 다니면 또 힘든데 정로 타이밍만 끊어줘도 참 도움이 많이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정로 어떻게 되죠? 자, 정로.
이거 의도님이 이게 블로킹을 진짜 잘하시네요.
아, 네네.
방금.
여기서 지금 좀 어떻게 비벼볼까 했는데 아무래도 충 복궁도 만만치가 않고.
네. 독공도 그렇고 이거 계속 움직이면서 이거 막으시는데, 못 오게?
그렇죠. 네네네. 몸으로 막으시고 이게 그 의도님이 아이템 줍는 건 황제입니다, 황제.
네.
지금 뭐 제가 아이템 줍는 건 뭐가 떨어진 게 보이기도 전에 막 주워가요.
<laughs>
<laughs> 그거 막 적들 3명이서 중립하고 있는데 혼자 가갖고 아이템 주워와요, 막. <laughs> 아주 아이템에 대한 그 열정, 욕망이 뛰어나신 분이고요. 네.
아,
네, 뭐 실력이 당연히 받쳐주시는.
네. 제가 뭐 누누이 말했지만 손이 진짜 좋으신 분입니다, 이분은.
아, 네. 정말 그 따라갈 수 없는 손이 네, 있으십니다.
네. 나이도 한 30 중반 정도로 알고 있는데 좀 어린 편이에요. 오삼하는 사람들 중에.
워삼에서는 뭐, 워삼에서 30대면 청년이죠.
네. 네.
<laughs> 네네.
<laughs>
워삼에서 뭐 20대면 저희 한참 워상하던 그 시절 때 그 중학생 친구들, <laughs> 떠오르는 그 중학생 친구들 그런 정도인 것 같고요.
잘합니다. 네. 네. 네, 지금 제가 아는 20대가 한 명 남았는데 이제
네네. 아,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 지금 그 33 하는데, 보죠?
예.
견제 오는데 태어 있고. 자, 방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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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방독 5.
홍기철사장. 아, 이거 참 너무 좋았습니다. 네, 이거.
네.
뭐, 근데 이건 뭐 사실 방덕이 잘했다기보다는 뭐 어쩔 수가 없었어요.
네, 태호가 있어서.
태호가 있고, 뭐 지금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그 장중이 있을 수가 없었고, 근데 이제 다행히도 이제 좀 미리 잘 발견을 해가지고 포지션 잘 잡고 써준 거 하나 정도, 네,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자, 갈량이 왔는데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거.
자, 갈량이 이런, 제가 그 저희 팀원분들한테 한 10번 이상 얘기한 부분인데,
네.
결과가 뻔히 사실 예측이 되지 않습니까? 그 피해 마나를 가지고 6렙에 뭐, 신야가 아니라 뭐, 뒤태를 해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네.
네, 뭐, 그냥 그 청홍 들어가는 거 노려본다 정도면 또 모를까. 근데 거기다가 신야의 텔 타가지고 그냥 1+1처럼 같이 죽어버리는 게 이게 좀 주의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냥 안 했어야 돼요.
네.
안 탔어야 되고, 연료를. 타도 만약 탄다면 그 뒤타워 타서 아예 시야도 보여주지 말고 청홍 쪽으로 가서 대기를 해야죠.
네.
그리고 저기, 여기서 다 잡고, 여기 바로 총공 뛰는 판단.
네네.
여기서 이게 많이 컸던 것 같습니다, 게임에.
네, 엄청난, 보통은 이게 그 순발력적, 그 머리가 이제 순발력 있게 돌지 않으면, 시야 안 가고 3-3 다시 하러 갑니다.
네. 네.
보통은. 아, 우리 3-3 하려고 했으니까 3-3이나 마저 하자. <laughs> 막 이러면서 갈 수가 있는데, 이게 고수들은 여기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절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왔다 싶으면 이제 고 하는 부분이 정말 배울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이거 너무 좋죠? 너무 좋습니다.
이거, 네, 청룡 잘했습니다, 이거.
지금 김태현 님이 너무 좋은 판단으로 추춘했어요.
네. 네.
지금 약간 위날 입장에서는 루즈해졌죠. 지금 청혼까지 무난하게 성공하면서, 조금 앞서 가니까 방심했어요.
네.
이거 계속 맵리 해주면서, 남아있는 비마 안 피하는 친구들이 수춘 보였을 텐데, 이거를 방어를 해줬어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거 참.
오, 마초 때문에 뭐, 립이 불편해요.
이거.
안 돼요, 립이 지금.
네, 그렇죠. 마초 오자로 지금 중립 견제 너무 잘해줬고요.
네. 립을 못했어요, 이 나라.
네, 못했습니다. 네, 못했.
죽었고요, 순욱은. 몹에 맞아 죽었어요.
그래서 확실히 고수분들, 꺾일만도 한 정도의 지금 갭이 살짝 있었는데, 전혀 개의치 않고 본인 할 일들 충실히 하고 계시죠.
네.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실수해서 뒤집어진 게임은 상대방이 실수 언제든지 할 수 있어서 또 뒤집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냥 꾸준히 내가 할 거 해주면서 기회를 봐야죠. 네. 자, 제갈량 앞성에서 지금 leveling 하고 있는데 이제 7렙 됐어요. 이제 7렙 됐는데, 이거 참 좀 있으면 또 두 번째 월급일 텐데 이거 빨리 노너 먹고 궁 찍어야죠.
낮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앞성에서 저렇게 시간 낭비하고 있을 게 아니라 궁쿨을 계속 돌려줘야 되는 거죠. 저 궁을 합류를 해가지고 이제 사용을 안 하더라도 저렇게 비어있는 앞성에다 박아준다든지,
네.
첫 월급에 만약에 궁을 찍었으면 지금 벌써 궁 두 번 썼겠는데요?
네. 그렇죠. 그래서 궁이 중요한 거예요. 빨리 찍는 게.
네, 맞아요. 네.
자, 총나라 위공하는데,
촉나라 위공 하는데 이게 저쪽 이게 그냥 마령으로 끌 해도 사실 되지 않습니까?
네, 여기 이 위치에서 마령을 돼요. 저 위치에서.
네, 위 위치라든지 또 아니면 그 아래 그 철장 그 근처에서 끌하는 방법도 있죠.
네, 네, 네.
이 위치에서 하면 마령 너무 보여가지고.
네, 맞아요. 지금 다 보이고 있죠, 지금.
네네. 근데도 견제를 안 하네요. <laughs> 미날 뭐 하죠?
아,
아, 미날 지금 핑 찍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지금 방심했어요.
네.
제가 보니까 처음 먹으면서 좀 방심을 좀 한 것 같습니다.
자, 또 몸 판단을 내렸나 보죠, 또.
자, 방덕. 네, 방덕 이제서야 가고 있고. 자, 지금 등에는 지금 저쪽에서 등애랑 순욱이랑 가고, 무릉핑 있었어요. 무릉핑 있고, 지금 방덕이 지금 여기, 곰 쪽에서 지금 태워 입고 갑니다. 자, 공기철사장. 마초 죽었어요.
어, 오,
제갈량 죽었고요. 자, 이거 웅담 집어야죠, 웅담. 아, 웅담 못 집었어요.
정답.
아, 손 느리죠.
아,
아, 방덕. 아, 늙었어요. 손이 느립다. 아, 이런 거 빨리빨리 주워줬으면 기분이 참 나빠질 텐데, 속에서.
네.
아, 이러면은 야, 웅담은 했어 하면서 또 이게 또 정신 케어가 되기 때문에 저런 거 안 줬어야 됩니다.
아, 근데 방독이 시간을 끌어줘가지고, 여기 성이 두 개가 날라갔거든요?
아, 네, 무릉 날라갔죠. 네, 지금.
네,
방덕이 이번 판은 조금 큰 도움을 팀에 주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자, 그리고 역경까지 보너스로.
자, 둘이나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사실 지금 없는 상황.
네,
충이 아니라 저희 순욱이 지금 굉장히 세서 풍화비조 맞으면은 이거 참 아파요.
네,
마초 달립니다. 황충은 열려. 자, 마초도 사실 지금 마초 1400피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달려들면 안 됩니다.
네.
마초도 풍화비조 걸리고 마나 빨리고 하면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요. 자, 여기서 소강 상태인데 빠져야죠.
네. 본인이 만화 빨다가 본인도 만화 빨리면은 기분이 새롭거든요?
아니면 그렇죠, 그렇죠. 네네, 지금. 방덕은 지금 도움이 돼볼까 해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자, 네네네, 말씀해 주세요.
이게, 네. 성이 하나당 제가 알기로 250원을 줄 거예요, 돈을.
네네.
네. 이 두 개가 날라갔으니까 금마다 500원씩 손해인데,
아, 월급 말씀하시는 거죠? 네, 월급.
네. 그러면은 3명이니까 1,500원씩 손해를 보는 거거든요?
그렇죠.
큽니다.
아, 엄청나네요.
아, 네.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네.
이게 지금 방덕이 지금 양양성 사실 조금 별로 의미 없이 가긴 했는데, 이게 아까 그 양양성 마무리가 안 됐었어요.
음,
그래서 혹시 성이 남아있나 이제 싶어서 간 것 같기도 하고.
네.
어쨌든 성은 못 먹었는데 하시벽 주웠죠? <laughs> 하시벽, 네, 하시벽 500원입니다.
1,000원 대신 500원 먹었어요.
네.
<laughs>
<laughs> 사실 시상 먹는 거 견제 이런 거 할 수 있긴 한데, 지금은 궁이 아직 안 돌았을 수도 있고, 네, 3명이 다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보면 또, 지금 숨어 있죠, 방덕?
네. 네.
자, 황충 건업 먹는 거 숨어서 봅니다.
방덕 어디 있죠? 아,
네, 지금 방덕 뭐 해보겠다고 지금 하는데, 자, 일단 와드가, 어떤, 아, 와드가 아니라 그 청양백천이 때문에, 자, 테오가 보였고요.
네.
어쨌든 그냥 궁 깔아준 거는 건업 먹는 거 방해한 거죠.
네.
사실 궁 지금 아낄 일이 아니고, 자, 그 사이에, 왔습니다. 등에 왔고, 방덕은, 독궁 맞고 지금 죽을 것 같으니까 집에 갔죠.
네.
자,
등에가 후반을 못했어, 이거를? 오, 포탑이 너무 아파서 초반에는.
아, 그렇죠. 자, 봅시다. 자, 제갈량 혼자 있는데 지금 마나가 없죠. 마나 없는데,
네.
지금 마초 혼자 지금 남았는데, 지금 여기까지 주면 게임이 많이 기울기 때문에
네. 네. 네.
마초가 미련을 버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거는. 근데 마초가 사실 그 막타 스킬이 없어서 이거 성을 뺏는다는 건 지금 쉬운 건 아닌데, 마령으로 와서 녹이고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보겠다 라는 그런 생각인가요?
네.
근데 지금 봤죠?
네. 보였어요. 이렇게 방덕이 확인해가지고.
방덕의 테오를 방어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지금 봤는데 방덕이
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지켜보고 있죠. 방덕 궁이 없기 때문에 마나,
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령.
네, 마령을 아직 깰 힘은 없어. 이 마초를
아, 데미지 왜 이렇게 세나요?
마령이 엄청 세죠. 마령이 마령 포탑에 터진 건가요?
그런 거 같네요.
네, 마령이 포탑에 터져서 좀 빨리 없어진 것 같고, 건업성은 위나라가 먹었죠?
네. 네. 그 와중에 등에 P5로 살아남았어요.
<laughs> 자, 앞 오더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위나라.
네.
자, 마초가 일단 죽었기 때문에 마초가 죽으면 갈만하죠, 지금.
네. 죽은 거 플러스 궁이 빠졌기 때문에.
그렇죠. 네, 지금 사실 황충 서곡으로 지연시키는 정도일 거고,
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제갈량도 스턴이 있기는 한데 원스턴 그건 흡안하면 되니까 마초 죽으면 이게 사실 좀 지금 강하기 때문에 네, 그냥 들어가죠, 사실.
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워삼 제가 최근에 들은 얘기 중에 하나가 이제 또 리포지드에서 활동하는 고수 중에 이제 은사자님이라고 있는데 이제 그러더라고요.
네.
가난할 때 계속 패야 된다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그 말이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게 가난할 때 계속 패야 돼요.
<laughs>
가난하면 소모템 살 돈도 없고.
네.
자, 등애궁 너무 좋죠.
자, 등에 촉궁.
등애궁 좋고, 등애궁에 이제 방덕궁까지 연계 들어가고, 서곡 때문에 지금 진입은 못하고
네.
아군 병력이
있는데,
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오, 등에 근데 죽었어요?
등애는 죽었고, 근데 지금 방덕이 너무 세죠. 방덕 너무 세요, 지금.
제갈량이 꼈는데요? 성에 꼈는데요, 제갈량?
네, 마초는 같이 죽었고, 황충도 지금 도망갔는데, 지금 보면 깨알같이 방덕이 지금 서량에 있는 상문서 내리고 있어요.
네. 네. 어,
길 막으려고. 이제 황충이 위로 가면서 이제 궁 같은 거 날리는 거 막으려고 깨알같이 지금 류성석님 거 턴 해가지고 이제 내려가지고 지금 황충 쌌죠.
네. 어,
네, 이렇게 해서 이런 것도 조금 염두에 두고 플레이를 하면 사소한 거지만, 네, GG 나왔고요.
음, 네.
네, 이렇게 해서 이 경기 류성석님 팀 1팀에서 승리를 하였습니다.
네.